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좀 늦장 부려서 늦게 준비를 마쳤습니다. 아침부터 이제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데 오늘 최종 목적지는 오류 고아라 해변이고요. 드디어 이제 경주 땅을 밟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한 20km 정도 떨어져 있는데 오늘 늦은 아침 겸 해서 이 주변에 식당이 있으면 식당에 들려서 밥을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도 굉장히 좋고 햇빛은 조금 따가운 편입니다. 오늘도 그럼 힘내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포항의 신창간이 해변입니다. 오늘 날씨 굉장히 따뜻하고 바람도 선선하니 트레킹하기 아주 알맞습니다. 여기는 해수욕을 즐기는 사람보다는 낚시를 즐기러 오신 분들이 훨씬 더 많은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있는 여기 신창간이 해변에서 경주 고아라 해변까지는 한 10km, 11km, 약 3시간 정도만 걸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또 힘차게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경주 감포읍 오류리에 위치한 곳이고요. 지금 현재 시간 6시입니다. 이곳에서 오늘 자려고 하는데 화장실이 지금 공사 중인 관계로 간이 화장실을 사용해야 될 것 같고요. 간단하게 오늘은 물티슈로 세안을 하거나 아니면 남은 물로 좀 씻어야 될 것 같습니다. 요 바로 뒤에 보이는 이마트 24 편의점에서 오늘 저녁거리 사가지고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 밥상입니다. <laughs> 오늘 잘 곳 빠르게 세팅한 다음에 이제 식탁은 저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laughs> 저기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빠르게 이제 오늘 잘 곳 정리하고, 네. 그럼 이제 먹으러 가시죠. 다 씻었습니다. 오늘 제가 먹을 건요, 요거 두 개인데요. 여기 오늘 1+1이더라고요. 그래서 싸게 싸게 먹고 싶기도 했고 막창을, 그래서 요거 샀습니다. 한 4화 5화쯤 댓글에 보시면 요리를 해 먹으라고 <laughs> 하시는 그 분이 계셨는데, 제가 좀 넉넉치 않은 형편이다 보니까 요리를 해 먹을 수는 없고 요 정도는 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요거 먹고 술 요 한 병만 딱 먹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관성 솔밭 해변 정도가 아마 목적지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바로 먹으러 가보시죠. 에게?
다 됐는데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비주얼은 아니네요. <laughs> 이것도 아마 4화쯤에 나왔을 겁니다. 컵에다가 먹으라고 좀 <laughs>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리가 안 나는데. 곱창, 막창. 막창은 조금 이따가 한 번 더 바삭하게 구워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비리고 그래가지고 일단 곱창 먼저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떡사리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냥 고기, 온리 고기만 있는 거. 아, 춥네. 옷 좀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제가 이런 내장류를 얼마나 좋아하냐면 초등학교, 중학교 때부터 혼자서 가서 막창, 옛날엔 2인분부터 주문 가능했었거든요. 2인분씩 막 먹고 술 먹고, 아니 술 말고 음료수 서비스로 주시면 그런 거 먹고 그렇게 해서 왔습니다. 그만큼 좋아하고 지금도 아직 제일 좋아하는 고기는 삼겹살 하고 기름 많은 부위들, 그 다음에 요 내장류들 제일 좋아합니다. 여러분도 아마 다 저랑 비슷하실 것 같은데 입맛. 요즘 편집을 하면서 느끼는 게, 진짜 영상을 잘 뽑아야 편집도 맛깔나게 잘할 수 있구나. 제가 원래 참고하던 게 아니라 자주 즐겨보던 채널이 약간 캐주얼한 캠핑 유튜버라 하면은 민동님이랑 또 한 분 더 있는데 기억이 잘 안 납니다. 그분이랑 그 다음에 이제 영상미, 그런 거는 언니네 영상관이라고, 그분이 진짜 제가 추구하는 느낌이랑 너무 비슷합니다. 근데 그게 이제 다 짬뽕돼서 섞이니까 이도저도 아닌 거죠. 재미도 없고 그렇다고 뭐 영상이 잘 나오는 것도 아니고 오늘 뭐 유선으로나 뭐 무선으로나 이제 친구들이나 뭐 지인들한테 피드백을 받으면 진짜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니까 좀 마음이 좀 아픕니다. 이미 이제 찍어 놓은 영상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거를 지금 다시 돌아가서 찍을 수는 없으니까 많이 속상하죠. 미리 좀 많이 열심히 연습을 했었어야 되는데, 근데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추구하는 바는 사실 기록물로서 남는 거기 때문에, 물론 영상이 잘 뽑혀서 이제 구독자 수도 오르고 뭐 수익 창출도 되면 뭐 더더욱 더할 나위 없이 좋죠. 하지만 그럴 수준이 아니라는 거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근데 여러분들 피드백 주시는 거 진짜 즉각 즉각 반응은 못해도 최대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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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도록 하겠습니다. 피드백 받은 거를 제가 이제 스스로 고치고 하면서 더 성장하는 것도 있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 술이 뭐 벌써 취한 건 아닌데 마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비 오고 춥다가 날씨가 따뜻해지고 하니까 확실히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예전에 날씨 탓이라는 걸 별로 안 믿었었는데 확실히 사람은 날씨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런 사람일 줄 몰랐는데 날씨에 휘둘리는 사람이더라고요. 나약합니다. 여기서 부산까지는 한 2주? 2주 정도 예상하고 있는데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먹다 보니까 술을 너무 빨리 먹어가지고 요거 막잔인 것 같습니다. 요거 먹고 내일을 위해 오늘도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비록 뭐 여러분들 수준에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좀 더 물래? 내가 1+1을 사가지고 뭐 한 8개가 있다 지금. 이거 불편하지 근데? 여기 더 편하지? 야, 이걸로 먹어. 자. 야, 니한테 추루를 3개를 묻다 임마야. 배 안 부르나? 아, 쓰담게 해줘. 일로와. 니 쓰다듬은 거 안 되고 먹을 건 다 먹고 그러면 씨 수지사세 안 맞지 임마. 이거 빨리 먹어. 자, 이거 빨리 먹고 가 빨리. 자, 안 먹으면 간다 나는.